자, 첫 번째 문제 읽어봅니다. 가나 사이의 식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을 고르는 문제예요. 가보니까 임금이 전제하기를 지금 김일손이 찬수한 사초의 부도한 말로서 선대의 일을 거짓으로 기록하고 또한 그의 스승 김종직의 조의 제문을 실었도다. 세조의 왕위 찬탈과 관련된 내용이 원인으로 돼가지고 일어난 사화에 대한 이야기죠. 사화를 또 한번 정리해봐요. 사화 하게 되면 무갑기을, 연연중명, 무오사화, 갑자사화, 기묘사화, 을사사화가 되고요. 연연중명 이렇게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중에서 무오사화에 관련된 그런 내용입니다. 가에 해당이 되는 내용이고요. 또 나를 한번 읽어보죠. 대사헌 조광조 등이 아뢰기를, 조광조가 그냥 바로 나왔네요. 반정 때 공이 있었다면 기록되어야 하겠으나 이들은 또 그다지 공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들을 공신으로 중히 여기면 공과 이를 탐내게 되니 뭐예요? 기묘사화에 해당하는 거죠. 조광조의 기묘사화가 나가 되겠습니다. 사이에 있었던 일이면 뭐 갑자사화 정도가 나오겠네요. 자, 선지 읽어봅니다. 외적 간의 권력 다툼으로 윤임이 제거되었다. 무갑기 을사사화가 되죠. 이 번 인현황후가 폐위되고 남인이 권력을 장악하였다. 장희빈과 관련된 숙종 때 사건이죠. 기사환국이 됩니다. 자, 숙종도 한번 정리해봐요. 숙종 때 환국이 총 세 차례 있어요. 경기갑 해가지고 경신환국, 뭐 허적과 윤휴가 제거된 그런 사건이죠. 그리고 서인이 권력을 갖게 되죠. 경신환국부터는 이제 일당 전제화라고 해가지고 상대방과 공존을 좀 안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사환국이 있죠. 이때가 이제 장희빈과 남인이 승리하게 되고 송시열, 서인의 대표죠. 송시열이 사사가 됩니다. 이후에 이제 갑술환국이 있죠. 인현왕후의 복위를 주장하게 되면서 이제 장희빈과 남인이 제거되게 되고요. 다시 서인 쪽이 권력을 갖게 되죠. 그래서 숙, 숙종 때 이 환국의 세 번의 환국에 대해서 암기를 해 두셔야 됩니다. 한번 공신책봉에 불만을 품고 이괄이 반란을 일으켰다. 이괄의 난 하게 되면은 광해군 이후에 우리가 광인효현 그렇게 가잖아요. 광해군 이후에 인조반정이 일어나죠. 이때 이제 논공행상을 둘러싸고 이괄이라는 자가 공이 좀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 변방으로 또 배치를 받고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논공행상에 불만을 품고 반란을 일으켜서 뭐 후금과 내통을 하기도 하고 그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우리는 인조 때라고 기억을 해 두시면 돼요. 이괄의 반란 하면은 굉장히 반복적으로 출제되는 선지입니다. 사 번 이조 전랑 임명을 둘러싸고 사림이 동인과 서인으로 나누었다. 선조 때 붕당의 시작과 관련된 내용이죠. 오 번 폐비윤씨 사사 사건의 전말에 알려져 김굉필 등이 처형되었다. 정답에 해당하는 갑자사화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무갑기을 연연중명, 뭐 이것만 가지고 굉장히 뭐 과하다 싶을 만큼 반복이 돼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다음 문제 보죠.
자, 문제 읽어봅니다. 가와 나 사이의 시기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이라는 문제가 나왔어요. 왕의 어머니 윤씨가 폐위되고, 윤씨 폐위가 나왔네요. 죽은 것이 엄씨와 정씨의 참소 때문이라 여기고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나오죠. 어머니 윤씨가 폐위되고 무갑기을에서 갑자사화와 관련된 그런 내용입니다. 나를 한번 읽어보죠. 정유년 이후부터 조정 신하들 사이에서는 대윤이니 소윤이니 대윤과 소윤의 싸움, 싸움 무갑기을에서 을사사화가 되겠습니다. 무갑기을 연연중명 하면은 연산군 때 일이고요. 무갑기을 연연중명 하면 명종 때 일이 되죠. 그래서 이 사이에 있었던 일을 고르라고 했으니까 무갑기을 기묘사화, 즉 조광조와 관련된 일이 나오면 되겠습니다. 때는 언제예요? 연산군 다음에 예선 연중 하니까 중종 때 발생을 했죠. 자, 읽어봅니다. 일 번 왕자의 난으로 정도전 등이 피살되었다. 일 차 왕자의 난에 대한 설명이죠. 이 번 위훈확제를 주장한 조광조가 제거되었다. 이 번이 정답이죠. 삼 번 서인이 반정을 일으켜 정권을 장악하였다. 인조반정에 대한 내용입니다. 광해군 때 이제 중립외교를 하고 후금하고 친하게 지내고 명과의 사이에서 줄다리기를 하니까 이걸 뭐라 그래요? 뭐 실리외교다라고 하는데 서인의 입장에서는 명에 대한 의리를 저버리고 오랑캐와 내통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서인이 폐모살제, 어머니를 폐하고 형제를 죽였다라는 걸 명분으로 해가지고 반정이 일어나게 되죠. 그게 인조 반정입니다. 그래서 등장한 게 인조다. 이괄의 난까지 엮어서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농공행상에 불만을 품고 난을 일으켰다. 삼 번 성삼문 등이 상황의 복위를 꾀하다 처형되었다. 세조 때 일어난 거죠. 태정태세 문단세 할 때 단종의 복위를 꾀하다가 처형되었다. 오. 이조 전량 임명을 둘러싸고 사림이 동인과 서인으로 나누었다. 이건 뭐 조선 선조 때 붕당의 시작, 김효원과 심의겸에 대한 일이 되겠습니다. 뭐 평이한 문제가 되죠. 자, 다음 문제 봐요. 자, 문제 읽어봅니다. 다음 주장이 공통으로 제기된 시기를 영표에서 옳게 고른 것은 이라는 문제예요. 중앙에서는 홍문관, 육경, 대간, 지방에서는 감사와 수령이 천거한, 천거라는 게 나왔죠. 머릿속에 조광조가 생각이 나야죠. 한 곳에 모아 시험을 치르면 많은 인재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이게 무슨 얘기예요? 연산군 이후에 예선 연 중 하면은 중종 때 오게 돼가지고 연산군에서 중종 반정에 참여한 훈구파가 득세를 해서 날뛰게 되니까 여기를 견제하기 위해서 신진 사림들을 등용하는 방법, 대거 등용하려면 현량과를 실시하자. 이 중심에 있는 게 누군가? 조광조다. 근데 실패를 했죠. 그래서 일어난 걸 뭐라고 하는가? 기묘하게 죽었다. 기묘한 죽음, 기묘사화라고 합니다. 기묘사화에 대한 내용이 유해가 되겠고요. 아래쪽 전국 공신은 이미 십 년이 지난 일이지만 허위가 많았습니다. 위훈삭제에 대한 내용이 되죠. 위는 여기가 현량과가 되고요. 공신기록을 유자광이 홀로 맡아서 이렇게까지 외람되었습니다. 유자광이 여기서 또 나오네요. 우리 무갑길 연연중명 할 때 무오사화하고도 관련이 있는 인물이죠. 그래서 이 전체 내용은 기묘사화가 되겠습니다. 읽어봐요. 연산군 그리고 무갑기을 연연중명, 여기까지는 연산군에 해당하는 거죠. 을사사화가 일어났다. 연연중 하면은 중종 때 이 사이에 있, 있어야죠. 무갑 기묘사화, 그 다음에 을사사화 하면은 명종 때 일어난 거죠. 정답은 뭐 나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또 풀어보죠. 자, 문제 읽어봐요. 다음 사건을 계기로 일어난 사실로 옳은 것은 전국공신을 개정하는 일로 전제하기를 충신이 힘을 합쳐 나를 후사로 추대하여 선왕의 위협을 잇게 하니 그 공이 적다할 수 없으므로 훈적에 기록하여 영구히 남기도록 명하였다. 그러나 초기에 일이 황급하여 바르게 결단하지 못하고 분수에 넘치게 하여 뚜렷한 공신까지 흐리게 하였으니 공신의 명단이 좀 잘못됐다라는 거죠. 이 때문에 여론이 거세게 일어나 날부로 날 갈수록 울분이 더해가니 내 어찌 공훈 없이 헛되이 기록된 것을 국시로 결단하지 않을 수 있겠는가. 추가로 바로잡아라 라고 했어요. 이게 뭐예요? 위훈 삭제와 관련된 조광조에 관한 조광조랑 연결이 되는 그런 내용이고요. 기묘사화가 되겠습니다. 기묘사화에 대한 설명을 골라주면 되죠. 일 번 정여립 모반 사건으로 귀축옥사가 일어났다. 이건 이 동서분화가 된 이후에 정여립 모반 사건. 정여립이 대동계를 조직해가지고 사실은 그때 뭐 왜구를 좀 물리쳐주고 하기도 했는데 정부에서는 이제 좀 무섭죠. 정부가 손을 못 대니까 정여립이 처리를 해준 건데, 정여립의 대동계와 관련을 해가지고 정여립이 역모를 꾸미고 있다라고 해가지고 이걸 처리하는 과정에서 이제 정철이 그 사건을 조사하는 중심에 서게 되고 동인들이 피해를 보게 됩니다. 동인들이 좀 원한이 많겠죠. 이후에 더해가지고 정철의 건저상소, 세자 책봉 문제와 관련해서 막 머리가 아파가지고 언급하지 말라라고 했는데 정철이 그걸 모르고 언급을 했다가 이제 처벌받는 위치에 놓인 그런 사건이에요. 정철의 처벌을 둘러싸고 또 남인과 북인으로 분화가 되죠. 이 번 읽어봅니다. 남곤 등의 구변으로 조광조 일파가 축출됐다. 뭐 이 번이 옳은 설명이죠. 삼 번 양재혁 벽서 사건으로 이언적 등이 화를 입었다. 명종 때 해당하는 내용이죠. 또 명종을 복습해 봅니다. 명종 하게 되면은 임꺽정이 나오고 뭐 구황차려, 구황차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양재혁 벽서 사건 정도는 좀 반복적으로 나옵니다. 사 번 조의제문이 발단이 되어서 김일손 등이 처형되었다. 무갑기을 연연중명 중에서 무오사화에 해당합니다. 오 번 공신책봉에 불만을 품고 이괄이 반란을 일으켰다. 광해군 다음에 광인효현이죠. 인조 때 초기에 이괄이 공신, 자기도 공신인데 막 변방에 배치를 받고 그러니까 불만을 품고 반란을 일으키고 후금과 내통을 하고 그렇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보죠.
자, 문제 읽어봅니다. 가나 사이의 시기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유자광이 또 나왔네요. 유자광은 정말 잘 나온다고 했습니다. 김종직의 문집이었다. 하루는 소매속에 책자 한 권 내놓으니 바로 김종직의 문집이었다. 문집 가운데 조의제문을 지적하여 추관에게 두루 보이며 말하길 이것은 다 세조를 지목한 것이다. 김일손의 죄악은 모두 김종직이 가르쳐서 이루어진 거다. 막 부관참시가 되고 그래요. 스승인데 뭐 이미 죽었는데 무덤에서 꺼내서 다시 참수를 하죠. 라고 하고 알기 쉽게 글귀마다 주석을 달아 왕에게 일렀다. 아주 나쁜 놈이죠. 유가광, 유자광. 무갑기을 연연중명에서 무오사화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조광조가 아뢰기를, 조광조가 또 나왔네요. 듣자마자 뭐 기묘사화가 되겠다. 이 사이 무갑기을 하면은 갑자사화, 연산군 때 어머니 폐비 윤씨에 대한 내용이 나오겠구나를 예상하고 또 한번 그래도 읽어봐요. 전국공신은 뭐 많이 지났는데 허위가 많았습니다. 뭐 읽을 필요는 또 없는 것 같죠. 아래쪽 읽어봅니다. 선지 양재역 벽서 사건이 일어났다. 명종이라고 했죠. 임꺽정, 그리고 뭐 양재역, 아이고 양재역 벽서 사건, 그리고 구황 촬요 등을 명종과 연관해서 연, 그 암기를 해 두셔야 됩니다. 사림이 동인과 서인으로 나누었다. 선조 때 이조 전량직을 둘러싸고 김효원과 심의겸이 그랬죠. 한번 중종 반정으로 연산군이 폐위되었다. 오, 삼 번으로 봐야겠네요. 무갑기을 하면은 지금 무갑기을에서 뭐 갑자사화가 나올까 싶었는데 이 사이가 나왔죠. 연연중명하게 되니까 연산군 때 있던 일이고, 기 하면은 중종 때 그리고 명종 때 해당하는 거죠. 어, 뭐 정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 사이에 있던 일이니까. 사 번 성삼문 등이 상황의 보기를 꾀하다가 처형되었다. 세조 때. 다음에 오 번 공신 책봉에 불만을 품고 이괄이 반란을 일으켰다. 뭐 이괄의 난도 엄청나게 반복이 되고 있죠. 이거는 광해군 이후에 인조 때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뭐 무갑기을 연연중명, 이게 문제로 정말 많이 나옵니다. 암기도 뭐 이게 너무 쉽죠. 나오는 문제 출제 비중을 고려한다면 뭐 반드시 외워두어야 하는 부분입니다. 무갑기을 연연중명.